안녕하세요. 아로마 가든 이경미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에센셜 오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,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싶어요. 음, 그 에센셜 오일은 좀 쉽게 말하자면 어, 식물이 생명 유지를 위해서 뿌리부터 열매까지 만들어내는 방향성 천연 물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천연 물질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조금 이야기하고 싶은데요. 바로 항염, 어, 항암, 항산화 작용을 하는 그런 어, 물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, 또 다른 말로 하자면 어, 파이토케미칼의 집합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어, 나무가 정말 오래 사는 나무는 뭐 오십 년을 살기도 하고 뭐 백 년? 천 년? 어, 탄자니아에 육천 년 동안 산 나무가 있어요. 저는 생각을 했어요. 어, 어떤 물질이 그렇게 육천 년 동안 살 수 있게 하지? 어떤 물질이 그렇게 도, 도움을 주지? 하고 어, 생각했을 때 그게 바로 파이토케미칼이었어요. 그래서 이 파이토케미칼을 쭉 뽑아서 어, 이 병에 담은 것이 바로 에센셜 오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 그 허브보다 어, 오십 배 이상 그런 음, 좋은 작용을 하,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